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새만금티비입니다. 자, 오늘 또 여러분들 재테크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이제 새만금에 대한 이야기 해볼 텐데요. 여러분들 요즘 재테크 시장이 어떻습니까? 많이 쉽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계속되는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감, 그리고 고금리 속에서 많은 분들이 어, 투자에 대한 부분들을 좀 웅크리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유동성의 약화로 인해서 자산시장의 하락 기조가 조금 더 연장이 되는 듯한 느낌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 자산 중에서 우리가 투자할 수 있는 상품들 중에서 많이들 하시는 게 가상화폐라든지 또는 주식, 그리고 이제 부동산, 그리고 아파트, 토지, 이런 식으로 어, 여러분들 생각을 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현재 상황에 이런 자산시장은 어떠한가? 여러분들 고금리 속에서 많은 분들이 힘들어 하시는 거는 맞습니다. 최근 들어서 주가 폭락 사태로 인해서 많은 분들이 신용거래를 통해서 반대 매매가 이루어지면서 자산이 많이 까먹고 있는 게 현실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한쪽인 가상화폐 시장은 또 비트코인은 상당히 가격 상승이 지금 현재 되고 있고 기대치도 만만치가 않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이런 것처럼 한쪽 자산은 올라가려고 지금 움직이고 있는 그런 상황에서 주식은 하락을 좀 계속해서 진행을 하고 있고, 자, 부동산은 아파트 같은 경우는 올 초반부터 계속되는 어, 상승 속에서 최근 들어서 거래량의 감소로 주춤하는, 주춤하는 그런 현상을 좀 보여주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토지 같은 경우도 어, 작년에 금리가 가파르게 상승하면서 전국적으로 가격이 하락을 했는데요. 자, 그런데 올 초부터 조금 조금씩 반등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런 투자 상품 중에서 옛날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가장 정직한 상품이 토지라고 얘기했고, 토지는 투자에 있어서 진리다라고 이야기를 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가상화폐 주식시장을 문을 두드리고는 있지만 상당히 리스크한 상품이다라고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주식은 사실은 한 십 퍼센트 정도만이 큰 돈을 번다. 나머지 구십 퍼센트는 상당히 돈을 까먹는 시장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요, 가상화폐 시장은 더더욱 심하다라고 보는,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 이 퍼센트만이 구십칠, 팔 퍼센트에 있는 많은 분들이 손실을 일, 이 퍼센트가 다 가져감으로 해서 이익을 취하고 있다. 결국에는 일, 상위 일, 이 퍼센트 안에 들어가시는 분들은 큰 돈을 버는 게 가상화폐 시장인 반면에 구십팔 퍼센트에 해당이 되는 많은 사람들이 손해를 보고 있는 게 현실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산 정말로 중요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이 어떻게 모아놓은 자산인데 그 돈을 한꺼번에 까먹기 쉬운 곳에다가 투자를 하고 계십니까? 자, 그런데요, 여러분들 토지 쪽 같은 경우는, 토지 같은 경우는 특히나 개발지 토지 같은 경우는 승률이 구십 퍼센트 이상이다라고 하는 거 알고 계십니까? 다만 여러분들이 사기만 당하지 않는다라고 하면 정말 정직하게 개발 호재에 따라서 수익률이 극대화할 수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많은 분들이 세금에 대한 우려감 때문에 토지 투자를 걱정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이제 앞으로는 가상시장 또한 마찬가지로 주시장 또한 마찬가지로 세금에 대한 부담감이 점점 점점 가중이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하지만 이쪽 토지 시장은요, 여러분들 세금을 내고도 충분히 수익성이 기대가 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자산을 지키면서 토지 시장으로 움직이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저 또한 그렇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많은 상품 중에서 물론 대박을 쫓아가서 투자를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은 자산을 지키면서 안전하게 여러분들의 노후 준비를 하는 것 또한 정말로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토지 시장에 있어서 개발지 토지 투자는 여러분들의 자산을 지켜줄 뿐만 아니라 충분히 늘려줄 수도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왜냐하면 개발지라고 하는 말 자체가 지금보다는 개발이 됨으로 해서 향후에 더 좋아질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투자라고 하는 것은 미래 가치에 투자를 하게 되는 것이고, 미래가 발, 미래가 좋아질 거가 발생한다라고 하면 수요는 따르게 되고 결국에 수요의 증가는 가격 상승 효과가 발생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거죠. 자, 그런 측면에서 본다라고 하면 새만금은 최고의 미래 가치가 발생하는 곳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드디어 새만금에 여러분들 신도시 들어가는 거 알고 계십니까? 스마트 수변도시, 바다 한가운데에 스마트 수변도시가 이제 본격화가 되는 모양인데요. 정말로 예전에 정말 이랬습니다. 정말로 바다 한가운데 새만금 방조제를 끼고 정말로 언제 이, 이 신도시가 들어갈까 이런 얘기 했었는데, 이제는 이미 다 이백만 평 정도 규모의 토지를 매립이 된 상태에서 이제는 본격화하면서 구간별로 나눠서 건축행위가 이루어질 것으로 예상을 해볼 수가 있겠고요. 이제 이십육 년도 정도 되면은 실질적으로 건물이 많이 올라가 있는 모습을 여러분들의 눈으로 목격할 수 있는 현실을 보게 될 것입니다. 자, 그렇다라고 하면 이렇게 새만금은 정말로 점진적으로 많은 변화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다만 최근에 잼버리 파행으로 인해서 일시적인 쇼크 상태는 있었지만 다시 예산을 복원시키고자 많은 정치인들이 움직이는 행보를 통해서 저 일부 복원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 이뿐만 아니라 최근에 몰려오는 이차전지 관련된 기업들은, 아니 대기업들, 아니 글로벌 기업들은요, 지금 새만금의 투자진흥지구라든지 특화단지가 지정이 됨으로 해서 더욱더 투자의 가속도가 붙었다라고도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만큼 새만금은 대한민국의 미래임에는 틀림이 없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새만금 첫 도시 스마트 수변도시 개발 본격화되다라고 하는 주제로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로 들어가는 모습이네요. 자, 새만금에 들어서는 스마트 수변도시 조성 사업이 이제는 본격적으로 추진된다라고 하는데요. 새만금 개발청은 이십오일 스마트 수변도시 백구 조성공사 착공을 앞두고 조성공사 착공을 앞두고 이제는 이제 착공 얘기까지 이제 나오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한 몇 년 전만 하더라도 저 새만금에 대한 스마트 수변도시에 대한 그냥 마스터 플랜 정도, 어느 정도 개발 계획 정도만 있었는데 이제는 본격적으로 착공까지 앞두고 있다라고 하니까 정말로 많이 변화된 모습을 우리가 보고 있는 것입니다. 자, 사업 시행자인 새만금 개발공사의 관련 업무에 대한 체계적인 감독 업무 수행을 위한 기술 자문회의를 개최했다라고 발표를 했는데요. 이날 회의를 통해서 토공, 연약지반 처리, 도로공, 우수, 오수, 상, 상수공, 구조물공, 조경공 등의 조성공사에 대해서 분야별 전문가 십일 인의 기술 자문을 실시했고, 특히나 심미성을 비롯해 재해 대응성, 시공성, 시설 재원 및 공사 일정의 적정성 등을 고려하여 실시 설계에 대하여 면밀히 검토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 새만금 공사는 지난 오월부터 현장 사무소, 공사, 가림막 설치 등 우선 시공분 공사를 진행하고 있으며 본 공사는 십일월 중 본격 착공할 예정입니다. 드디어 십일월 달이면은 착공이 드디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실제 새만금 개발청은요, 조속한 도시 조성을 위해서 계획 변경과 무관한 공정은 우선 시공하고 연계된 공정은 계획 변경 이후에 실시 설계를 재조정한 후에 진행할 계획이라고 밝히고 있고요. 새만금 지구 백구는 오는 이천이십육 년도까지 조성을 완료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자, 여러분들 이와 같이 이십육 년도 되면 향후 이, 삼 년도 후에는요, 여러분들 그 바다 한가운데 건물이 올라와 있는 모습을 드디어 보게 된다라고 하는 거 여러분들 상상이나 되십니까? 자, 새만금 개발청은 백구 외 잔여공구 조성공사도 조속히 착수할 수 있도록 사업시행자인 새만금 개발공사와 적극 협력하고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고, 김경안 새만금 개발청장은 스마트 수변도시를 살기 좋은 명품 도시로 조성하기 위해 전문가 자문 등을 통해서 사업을 면밀히 검토하여 차질 없이 추진해 나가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드디어 들어서는 새만금 스마트 수변도시 여러분들 한 이백만 평 정도 이상 규모의 이만 오천 명 이상의 정주인구가 발생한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최근 들어서 밀려오는 수많은 새만금 산업단지 내 기업들로 인해서 고용 창출 효과, 인구 유입 효과 여러 가지가 기대가 되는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자, 새만금은 여러분들이 상상하는 그 이상의 동네가 될 것이면은 틀림이 없다라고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새만금에 투자할 최적의 타이밍입니다. 투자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저희 새만금 티비에 전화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